또 어디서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들어가지 말았어야 했어. 가족방에 들어가 봤어?
가죽방 들어가봤지.
나도 들어갔어.
근데 일단 곰돌이부터 어떻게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수색, 어, 다 찾아봤어.
여기 다 찾아봤어?
이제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찾자, 곰돌이. 이제 갈 수 있는 곳은 대체로 다 됐으니까. 노래는 참 좋은데 말이야. 오케이, 왼손까지 얻었다. 어디 보자. 아니면은 그 붕대를 찾은 순간부터 뭔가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일단은 가볼게요. 아, 여기가 아니구나. 그게 뭐죠? 얼덕의 리방술이라니. 처음 들어봐요. 그게 뭐야. 쇠지뢰로 이걸 뚫으면 안 되나? 막혔고. 머리 손에 넣었고. 이번엔 반드시 풀어주겠다. 풀어라. 스기타는 아닌 것 같다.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될 텐데. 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진짜 붕대를 찾아준다는 거에서부터 잘못된 건가? 여기는 이게 되돌릴 수가 없어요. 한번 잘못하면은. 어? 새롭네? 그런 관계로 어제부터 하시바랑 스기타가 행방불명이 되었다. 아니요, 고양이 안 키워요. <laughs> 레이코, 너 또 무슨 짓을 저질렀냐? 왜 전데요? 너는 맨날 문제의 중점에 있으니까. 아, 몰라, 이번엔. 어, 이 녀석 헐크네. 헐크냐다. 음, 아무래도, 아무래도 정말인 것 같군. 달리 알고 있는 녀석은 없느냐? 혹시 뭔가 있다면 곧바로 선생님한테 연락하도록. 이상. 오, 다음 걸로 바로 이어지네요. 대체 어디로 가버린 걸까? 그 녀석들 일곱 가지 불가사의를 조사해보려고 했었잖아. 혹시 이 학교의 소문을 조사하려다가... 이, 이 학교 소문 아니야. 그건 아닐 거야. 오, 올? 뭐야, 듣고 있었냐? 뭔가를 있을 때마다 내 탓으로 돌리지 말았으면 좋겠어. 그런 말은 해도 너라면 할 것 같다고. 그건 네가 이 학교에서 날뛰었기 때문이잖아. 아니, 원래라면 기묘한 사건을 일으킨 네가 나쁘다고. 좋아서 소문을 만든 게 아니라고. 뭐야, 해볼래 지금 여기서? 아, 그만해 정말. 그보다 하나코, 하시바군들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 어, 그럼 봤어. 역시 너냐? 너였군. 너였어. 아무래도 이야기는 하지 않는 편이 좋겠. 아, 레이코, 레이코, 스톱. 아, 부탁이야, 알려줘. 알았어. 학교 통학로에 큰 빈집이 있을 거야. 거기에 들어간 거 봤어. 그 영혼이 나온다고 떠들던 집인가? 엄청 기사에 쪼개드리고 있었구만. 점점점. 뭐 어쩔 수 없나? 가봐야지 뭐. 구출하러 출발. 마키코 가자, 마키코. 레이코 고마워. 야, 이쪽을 귀찮지 않게 말아줘, 레이코. 아, 알았어, 알았어. 일곱 가지 불가사의 다 부시고 다니면. 그럼 집을 완전히 뒤집는다 해도 그 녀석들을 찾아줄 테니까 레이코 정말 뒤지지 말아줘. 아, 무슨 소리야, 마키코. 아무리 나라고 해도 집까지 뒤집진 않는다고. 의욕 충전이라도 의욕 충전. 아니, 레이코라면 그럴 것 같아서 무서워. 헐크니까. 헐크냐. 이런 헐크냐. 어, 세이브는 그대로 있네요. 왜 여기 오니까 갑자기 왜? 아, 개. 오, 개가 있어. 개는 아주 좋은 먹을거리입니다. 아, 레이코, 이 개 평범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렇네. 상처가 꽤 나 있어. 아니, 상처보다 심하잖아, 이건. 나에게 맡겨. 이래봬도 개 엄청 좋아하거든. 그래, 그래, 옳지 착하다. 무섭지 않아요, 무섭지 않아요.
계속 그르렁거리는데. 어, 도망갔다. 아우, 도망갔어. 마키코 뒤쫓는다. 또 그렇게. 혹시 모르잖아. 단서가 잡힐지도 모르니까. 어, 그런가. 음, 가자. 역시 괴력소녀라, 역시 헐크녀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걔도 도망가네요. 모든 사람들이 다 도망을 가지. 일곱 가지 불가사의도 다 도망가고 신들을 괴롭히지 말아줘. 역시 소문은 정말이었나 보군. 눈앞에 영혼이 보여. 어, 저기 개의 시점에서 눈치챈 거야? 아니지, 그것보다 하시바군들은 그 개는 어디로 간 거냐? 그쪽이냐? 빨리 나오지 않으면 이 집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부시고 있어. <laughs> 부시고 있다고. <laughs> 애 운다. 애 운다고. 집 부신대요. 아, 갔다. 없어져 버렸어. 레이코 탓이야. 레이코, 작은 아이를 울리면 못 써. 아, 미안 미안. 그럴 생각한 건 아닌데 어쩔 수 없네.
걔를 죽일 생각으로 했겠지.
내 힘으로 찾는 수밖에 없겠군. 하시바군들을 말이야. 에... 아, 물론. 지그시. 아, 잊지 않았어. 잊지 않았다니까. 아, 정말 일어나. 괴담을 죽이러 다니는 건가? 자, 다시 세이브. 아, 잠겨져 있어. 움직이는 통로를 막아놨네요. <laughs> 아빠, 이상한 두 명이 왔어요. 아빠, 아빠, 아빠 도망줘요. 뭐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엄청 무서웠나 보네. <laughs> 이게 뭐야. 역시 얘랑 함께라면 언제나 코믹입니다. 아니, 이건 역시 이 콤비면 다 잠겼는데? 얘들 언제나 걔, 이 그 녀석 여기저기 잠가버렸네. 못 빠져나게 하려고. 음, 어떻게 하지? 저쪽이 그렇게 나온다면 이쪽도 슬슬 진심으로 갖고 진짜 집을 부술 생각이냐? 어, 레코 설마. 설마 안 돼! 집 부시지 않, 집 부시지 마. 부시지 마. 부숴버리면 될 거 아니야. 에이, 또 저질러버려. 짜가자고. 역시, 역시 헐크녀. 오, 이번에 어쩔 수 없으니까, 그치? 응, 북은 엄청 신나죠.
자, 다 부수시자고. 우리야. 문을 부셨다. 어, 화장실이다. 부셔. 오리 꽥꽥. 아무래도 여기서는 찾을 건 없어 보이니까 다 부셔. 아니요, 아까 읽었어요. 또 부셔. 대단하죠? 다 부셔버립니다. 아, 진실의 눈이라고? 뭐지? 이건 또? 모으면 뭔가 보일지도 모른다? 어우, 또 뭐 모아야 될 거 있어. 아이, 정말. 파이몬. 다른 분보다 조금 튼튼한 것 같은데? 어, 그래. 나중에 해보자. 세이브 한번 더 하고. 아, 진실의 눈이라고? 그럼 또, 또, 어, 어, 데이터 일 번에다가. 어우, 진실의 눈이라니. 어, 또 모, 모으는, 또 모아야 돼. 역시 모아야 돼. 방마다 한 개, 한 개. 여기도 뭐 있나? 아우, 방마다 또 한 개, 한 개씩 다 있어. 어, 그럼 그 일 번 방에도 뭐 있나? 그래서 여긴 뒤졌을 때 없지 않았어요? 아, 정말. 정말 이딴 거 싫어.
말이는 그나마 많이 물러서지.
언제 죽을지 몰라. 또 부셔. 으랴. 뭐지? 여기 또 막 진실의 눈 또 숨겨져 있을 것 같죠? 그러기에 난 잤습니다.
됐어, 가자. 없다는 것이 반복해졌다. 정말 대단하다. 음, 여기 또 찾아야 되겠군. 눈 나와라. 눈 왠지 여기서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니, 안 나와. 설마 이게 일기장에서 나오나? 안 나오는구나. 아, 좋은 문 부숨이다. 꾸벅. 꾸벅? 안녕하세요. 그보다 캐, 캐. 아, 하시바들이지? 응, 저기. 찾고 있는 분은 지금 지하에 있어요. 지하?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짓은 잘못되었어요. 영원이라니 저희들은 필요 없는데. 아버지 말하는 거죠? 무슨 말이지? 아, 글쎄 하지만 그 녀석들은 아무래도 지하에 있는 모양이야. 갈까? 이게 눈을 총 몇 개 모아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지하실 열쇠를 손에 넣었다. 눈을 몇 개 모아야 되지? 어, 뭐지 또? 또 다른 이벤트. 잘도 우리 집을. 아, 아버지 그런 게 아니면 깨 받아줘서 그 목숨을. 으악! <laughs> 뒤처리가 물렀구만. 이런 일들 쩔고 마키코에게 미리 부적을 붙여놓았지. 덧붙여서 성부를 쓸 만큼 내 위력이지. 역시 대단해. 뭐지? 데자뷰인가? 어, 나의 영원. 내 영원. 영원이라. 레이코? 아니야, 뭐 가자 가자. <laughs> 정말 얘는 진짜 무녀집 딸인가. 아버지 두 번 죽었어요. 음. 여기는 뭐 구가 없나 봐요. 진실의 구. 아버지를 두 번 죽였다니. 역시 너 무슨 데 달인이야. 어? 안 움직여져. 아, 레이코는 도어브레이커 칭호로 손에 넣었다. <laughs> 이게 뭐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필요 없어. 필요 없어는 뭐야? 도어는 도어브레이커 칭호를 지웠다. <laughs> 필요 없다고 또 지운 건 뭐야? 아, 아깝네, 아까워. 마키코가 슬쩍 칭호를 주머니에 넣었다. 그게 뭐야? 주머니에 넣지 말라고.
아, 진짜 이 둘이면은 맨날 개그물이야. 오, 진실의 눈이다. 방마다 진실의 눈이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일단 세이브 한번 하고. 음흠. 음, 아니, 우산꽂이에 있을 리가 없지. 갑시다. 가자. 아, 웬 저기에 있네? 어디 보자. 그렇다면은 어, 왜 못 가? 갈 수가 없어. 아, 됐다. 약간의 렉이 있네. 짱짱. 진실의 눈을 손에 넣었다. 여긴가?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은 또 있을지도 모르지. 이게 또 방마다 있나 보네요. 이게 또 진실의 구가. 세이브. 이게 설마 또 저, 저 박스를 브레이크? 어, 설마 모으면 뭔가 보일지도. 그래, 여기 뭐 문 보이겠지. 어, 레이코, 여기 벽 다른 벽하고 색이 달라. 야, 벽도 부셨어. 레이코, 나 아직 색이 다르다고밖에 말을 하, 말하지 않았어. 어, 어라 그래? 난 틀림없이 부셔! 라고 말한 줄 알았는데 뭐 결과적으로 그런 이야기로 된 거지만, 아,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상관없어. 아, command 잘못, 잘못 입력해서 이게 뭐야. 빨리 가자.
이 망할 command. 가자. 예, 죽었다. 용어 상박인가? 이놈, 뭐하는 녀석이냐? 이 몸이 인간 따위를 이렇게 하지배를 할 수 있어? 으, 어떻게든 꼴사납지 지금 도망가자. 하지마, 레이코, 하지마, 무사해 다행이야. 지금 뛰어. 세이브, 세이브를 나. 뭔가 왔어. 서둘러. 먼저 가. 레이코는 조금 저 녀석이랑 놀 테니까. 아, 브금 신난다. 이 녀석. 이 녀석. 레이코, 그런 얼굴로 하지 말라고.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레이코 조심해. 조심해. 너무 날뛰면 안 된다고. 넌 너무 날뛰면 안 돼. <laughs> 알고 있어. 기다릴 테니까. 놓치지 않는다. 뭘 놓치지 않아. 빨리 움직이라고. 그럼 제이 라운드를 시작해볼까? O, C, 음, Z, C, 위, 쪽, 오른쪽. X, V, X, O, N, C, 아래. X, N, C, 음, Z, 아래, Z, X, N. 좋았어. 그, 설마, 이 몸이 그런. 하, 상대가 나빴네. 가자고. 우리 여기까지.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나도 여기까지인 건가? 안 돼. 안 돼요, 할머니. 오, 구하러 와줬어.
구하러 와줬어. 아파라. 조금만 더 팔이 빨랐으면 그냥 이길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숨이 붙어있는 것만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하지만 뭐였던 걸까 그건. 그거 설마 이게 끝은 아니겠지? 소문을 부르던 집은 흔적도 없이 타버렸다. 근처 지역에서 이 사건은 화제가 되었지만 그 이상의 큰 뉴스는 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사건의 진상은 레이코드 이외에 아무도 알려지지 않고 조용히 잊혀져 가는 것이었다. 끝이었나요? 끝인가? 와, 짝짝. 재밌었어요. <laughs> 아, 갑자기 하는 게임이 왜 이렇게 짧냐. 플레이 타임 짧네. 노랜 좋다. 브금 흥한다. 이게 개그 게임이죠, 완전히 순. 물론 저번에 그 거기서 후반부 쪽은 개그는 아니었죠. 물론 엔딩 쪽에서 개그였지만 좋은 개그 게임이었습니다. 그땐 꽤 감동했지만 이거는 감동이 없어. 이건 뭐 무감동, 감동이 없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거짓의 영원. 잠깐, 거짓의 영원이라고? 그럼 딴 것도 있나? 잠시만요.